어, 지금은 우리 목장 분가식을 하겠습니다. 한 오 년 만에 하는 거라서 <laughs> 굉장히 반가운 아, 일인 것 같습니다. 아, 먼저 우리 예, 목자 아, 김소영 목자님, 최성진 부목자님 앞으로 나오시죠. 예. 앞으로 두 분 다 나오세요. 가운데로 나오셔도 되는데 여기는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잘 저만 왔다 갔다 하고 이거 뭐 특별한 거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예, 나오셔도 되고. 예. 아, 그럼 우리 목자님 어, 소감, 어, 부목자님 소감 이렇게 예, 소감문이 저쪽에 있는 모양입니다. 예, 우리 나오실 때 박수로 좀.
네, 안녕하세요. 김서영 자매입니다. 네, 분가식 소감을 좀 간단하게 할 줄 알았는데 사 분이나 하라고 하셔가지고 조금 마음이 힘들었는데 <laughs> 최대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네팔 알마티 목장까지 총 세 개의 목장을 거쳤는데요. 어, 호주에서 첫 번째로 있었던 목장에서 목자 목녀님에게 정말 큰 삼, 섬김과 사랑을 받고 어, 그때도 두 번째 싱글 목장으로 분가할 때 함께 나오게 되었습니다. 분가에서 참 여러 가지 일들도 있었고 어, 저는 모범적인 <laughs> 목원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목자님의 섬김과 권면을 통해서 저도 함께 성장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지금 그 목자님이 <laughs> 와 있는데 <laughs> 감사한데 아 너무 <laughs> 창피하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그 첫 번째 목장에서도 당연히 잊지 못할 좋은 추억들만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분가하는 시점이 되니까 아무래도 더 생각이 나는 거는 두 번째였던 싱글 목장인 것 같습니다. 그때도 저보다 더 어린 목자님이 참 대단하다고 느꼈었는데 지금 제가 그 입장이 되니까 아, 목자님은 어떻게 했었지? 좀 더 잘할 걸 이런 생각이 들면서 회개가 절로 나오네요. 그래서 저를 비롯한 다른 목원들이 속 썩이고 답답한 소리하고 있을 때도 우리 목자님은 맛있는 음식으로 당근을 주시고 또 쓴소리로 채찍도 때리시면서 목원들을 잘 조련을 하셨던 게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우림교회에서 일 년여간 저를 잘 돌봐주시고 키워주신 김동영 목자님과 김선희 목녀님의 섬김을 보면서 사실 나는 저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다는 생각에 좀 걱정도 했었는데 어, 새 목장을 거치면서 목장마다 그 분위기와 스타일이 다 다르고 목자 목녀님도 그 각자 받으신 은사대로 또 사역하시는 것을 보고 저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로 또 저만의 색깔로 목장을 잘 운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냥 철없이 목장에서 까불고 막 사랑받기만 했던 제가 이렇게 목자로 헌신해서, 어, 받았던 그 사랑을 흘러보내게 됐습니다. 가장 작고 가장 낮고 가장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저를 목자로 세우시는 것을 보니 이 알마티 목장과 저를 어떻게 쓰실지 참 기대가 됩니다. 네, 이왕 쓰실 거, 어, 기드온처럼 크게 써주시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하나님의 일은 어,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르심에 순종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어차피 이 목장은 제 힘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앞으로 크게 <laughs> 걱정하지 않고 기도로 믿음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네, 함께 분가하는 목원들, 우리 예은자매, 서영자매, 예진자매, 재영자매, 형수형제와 그리고 부목자로 헌신한 우리 성진형제까지 이 알마티 목장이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데 한마음이 되어서 쓰임받는 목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앞으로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여기 앉아 계세요. 우리 성재 형제 소감 듣고 그 다음에 임명장 서약하겠습니다. 네. 부목장.
안녕하세요. 알마티 목장에서 부목자로 임명받은 최성진 형제입니다. 먼저 <clears throat> 목장 분가와 부목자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 저는 원래 천안에 있는 가정교회를 다니면서 전문직 시험을 준비하는 대학생입니다. 사, 오 년째 금요일마다 천안으로 목장 모임을 갔었고 주일 예배는 천안으로 가는 것이 벅차서 이곳 우림교회에서 드리고 있었습니다. 공부와 신앙생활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나름 노력했지만 그렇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점점 지남에 따라 목장 모임에 못 갈 때가 많아지면서 거의 선데이 크리스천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올해 어느 주일날 어, 김선희 목녀님께서 갑자기 제 손목을 잡으시고는 목장에 한번 오라고 초청하셨습니다. 천안과 대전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공부를 하는 것이 힘들었던 저에게 솔깃한 제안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달에 알마티 목장에 처음 나갔고 많은 고민과 기도 끝에 알마티 목장과 우림교회에 나오기로 하였습니다. 이 선택이 올해 최고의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목자 목녀님의 한없는 섬김을 받았습니다. 매주 목장 모임마다 맛있는 음식을 해주시고 남은 음식들은 자취하는 저에게 싸주셨습니다. 공부해서 고생한다고 비타민 등을 챙겨주시거나 아프면 약을 챙겨주신 등 세심하게 섬겨주셨습니다. 특히 어, 새벽을 깨워 목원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해 주실 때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또한 목장 식구들의 어, 뛰어난 신앙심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청년임에도 불구하고 수요예배 새벽 기도로 나오는 모습에 자극을 받았고 영혼구원에 대한 열정이 대단해 보였습니다. 최근에 목원들의 가족들이 예수 영접과 침례식을 받으면서 영혼구원의 역사를 눈앞에서 함께할 수 있음에 감사했습니다. 우림교회에 오면서 어, 죽어가던 신앙이 많이 되살아났습니다. 성인이 된 이후 처음으로 자발적으로 수요 예배와 새벽 기도에 정기적으로 참여하면서 기도 생활이 많이 정착되었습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대학교 졸업 후 시험에 합격해서 직장이 있어야 목자 사역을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제가 생각한 때보다 더 빨리 사용하고 싶으셨나 봅니다. 예수, 예수영접 모임과 침례식, 부목자 임명까지 단 육 개월 만에 초고속 승진을 했습니다. 우림교회에 오지 않았다면 어, 부목자 결심을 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안에서 실천하지 못했던 브이아이피에 대한 영혼구원을 충대생으로서 잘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싱글 목장을 이끌어감에 있어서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하여 성령 충만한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목원들과 브이아이피들에게 모범이 되어 목자님을 옆에서 잘 보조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시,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이 말씀 붙들며 부목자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김동현 목자님, 김선희 목녀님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또 김소영 목자님, 예은, 서영, 예진, 재현, 형수, 형제자매님, 우리 싱글 목장 부흥을 이끌어 봅시다! <laughs> 또 신자호 형제님, 김재숙 자매님, 이윤아 자매님, 본가에서도 반갑게 인사하고 생각날 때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리, 하임, 화수, 이수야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해. 성도님들 하늘복 많이 받으세요.
두 분 여기 쓰고 서약할 거예요. 먼저 목자님 서약하고 어, 그 다음에 부목자. 네? 서약서? 네. 자, 서약하겠습니다.
네.
오른손 들고. 여러분들도 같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나는 다음 사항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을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다시 헌신합니다. 하나, 목장의 책임자로 목장 식구들의 영적 성장과 가정교회의 전반적 운영을 책임지겠습니다. 하나, 삶공부 다섯 개 필수 과정을 이수하겠습니다. 하나, 일주일에 나흘 이상 매일 이십 분 이상씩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목장 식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초원 모임과 총목자 모임에 참석하겠습니다. 하나, 매주 목자 일기를 기록하여 제출하겠습니다. 하나, 십일조를 본 교회에 바쳐서 청지기로서의 본을 보이겠습니다. 하나, 일 년에 한 명 이상 허그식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김소영. <laughs>
옆에 서 있, 옆에 서 있, 네.
목, 나는 다음 사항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을 하나님, 하나님 앞에 다시 헌신합니다. 하나, 목자를 도와 목자 식구들을 위하, 목장 식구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들의 영적 성장을 돕겠습니다. 하나, 삶공부 다섯 개 필수 과정을 이수하겠습니다.
하나, 남성 목장 식구가 필요로 할 때 상담에 응하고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일주일에 나흘 이상 매일 이십 분 이상씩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목장 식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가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일주일에 나흘 이상 매일 성경 세 장을 읽든지 정규 큐티를 하겠습니다. 하나, 초원 모임과 청목자 모임에 참석하겠습니다. 하나, 십일조를 본 교회에 바쳐서 청지기로서의 본을 보이겠습니다. 하나, 일 년에 한 명 이상 허그식, 허그식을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구일 부목자 최성진.
임명하겠습니다. 임명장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름 김소영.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목자직에 임명합니다. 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기독교 한국침례 우림교회 장현봉 목사. 임명장 어, 최성진. 위 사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본교회 부목자직에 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 기독교 한국침례 우림교회 장현봉 목사.